뭔 소리가 나갖고 아 밖에 나가본 게 이것이 꽁꽁 얼어붙어갖고 못 막혀서 쓰러져 있더라니까.
참말이요?
응.
이, 뭔 일인지 몰라.
또 뭐 먹고 이게 뭔 일이요. 기운도 없고. 아이고.
아따, 꽁꽁 얼어버렸네. 참말로 속상해 죽겠구만. 속상해 죽겠어.
전하.
알아 높이고 도다샤 어기야 머리고 비취요시라 어기야
여기서 쉬거라. 눈을 뜨면 내가 네 옆에 있을 것이야. 그리고 다시는, 다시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야.
예, 전하.
그래, 잠시만, 잠시만 여기서 쉬거라.
어느 이다 놓고시라. 아기야 내 가는데 정그르
서우, 설난이가 이상해요. 아, 지금 설난이가 이상해요.
아니, 뭐가 이상하단 말이야?
응?
예?
아이고. 설난아, 괜찮아냐?
정신 챙겨.
설난아.
뭐, 아야.
어떡해요?
설난아.